다 잡은 뒤에 검을 휘두르.
그러면 지켜주시면 언제나 저역하시는 건 환영이니까요. 편하게 잡아주세요. 늑대이고 잘 부탁드립니다. 찌르기 좀 있네요. 권법 좀 있고. 근데 강철 갈 거라 머리 카운터 올리고 저거 머리 네, 셔츠를 아마 성갑 올려야 될 것 같긴 한데 다음에 <laughs> 잡아주세요. 안 잡혀졌으면 다음에.
준비는 된 것 같네.
이게 그냥 <laughs> 무빙은
행운을 빌어.
이 정도 베어내겠습니다.
아닌데 나이스 먼저 치고 이러면 이겼죠. 가드 한번.
이 정도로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
심지어 다음 맞을 것까지 가드 떴으면 뭐 거의 끝났네요. 희생양 가드 떴으면 더 좋았긴 했었을 텐데 일단은 뭐 희생양 떠나 안 쓰려고 했던 것 같으니까. 아, 약간 비껴치기 때문에 못 썼던 거구나. 올라오고. 아, 네, 알겠습니다. 저녁 때도 대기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그러면 또 잡아주세요. 저녁 때도 방송할 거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래 또 재밌게 하시는 걸로 합시다. 셔츠랑 뭐 일본도나 마사무네 하나 빼고, 그리고 종이 하나 빼고. 그나마 종이가 좀 필수적이긴 해요. 장창이랑 일본도는 그냥 잠깐 무기 들고 있는 용으로 쓸 거니까 크게 상관없고. 근데 마사무네 나와주면 깔끔하긴 하죠. 아무래도 일본도보다는 데미지가 높으니까. 찌르기랑 일단 템을 얻을 건 다 얻었고, 라이터 한 셋 얻어가고 안경이랑 부츠 얻어갈게요. 물은 더 나오는 거 아니면 마시진 않을게요. 템 때문에. 재물 올라가고 두 개는 템을 올라가고, 그리고 물 하나 마시고 버리고. 오케이. 부츠 아니었나요? 아, 라이터 너클 필요 없고 스탯템인데 부츠 먼저 올라갈게요. 오케이. 이러면 템 깔끔해지겠네요. 안경이 두 개라서 얻는데 시간이 좀 많이 할애가 되는 경우가 있어서 안경을 얼마나 빨리 오느냐에 따라서 숲쪽 가서 빠르게 파밍할지 못할지가 결정이 될 것 같네요. 버리고, 저는 뭐 졸업했으니까 상관없고 비껴치기 한번.
야, 베어내겠습니다.
나이스. 저역궁이시고 뭐 발시 맞을 일은 없는데 기본 데미지가 약해서 네, 좀 힘들다.
생. 야, 타.
이러면 템이 좀 꼬였네요. 숲에 가는 이유가 채템도 채템이지만 결론적으로는 저거 때문이라, 가죽 때문이라서. 네, 그러게요. 이번 판은 그냥 운이 좀 좋았던 것 같네요. 이 정도 속도면은 개인적으로는 빠르다고 생각을 하는 속도라서 이거는 운이 좋았던 걸로. 요지랑 가죽 얻어야 이제 연못 가서 등딱지랑 저거 잿물을 같이 이제 비료랑 상자랑 파밍해주면서 슈뢰딩거 뽑을 수 있는데.
야, 이 정도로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
캡스님 어서오세요. 루라 좋은 오후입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템을 얻었고 고생했습니다. 이렇게 나셨고요. 학교 전환에 레벨업까지. 순도끼가 여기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럼 순도끼도 얻어갈 수 있으면 얻어가고, 아니면 가죽이 소방서 나오는 걸로 돼 있으니까 잠깐만요. 거기서 얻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동장이고 우물 가서 등딱지 나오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개인적으로는 토템 나오는 거랑 여러가지 이유 때문에 그냥 소방서 파밍을 하고 갈게요. 동장이랑. 대신에 템이 조금 꼬여서 가죽 때문에 시간 쓰는 것만큼 강철이 늦게 나와서 또 방템이 이렇게 깔끔하게 올라갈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바로 올라가고 가죽 하나 더. 하나 더 찾을 거면은 연못도, 아, 연못이래. 저기 우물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조금만 노려봅시다. 힐러가 나이스. 일단 올라가고 1금구 됐고요. 일단은 원래 새 같은 거 좀 잡아가는데 지금 머리를 숲에서 못 얻어서 등산로에서도 못 얻었고요. 등딱지 얻고 이거 저거 장식까지 파밍을 하고 올라갈게요. 운 뭐죠? 그러게요. 근데 나름 숲 파밍 안에서 부가적으로 파밍한 거 치고는 깔끔하게 나온 것 같긴 해요. 바로 올라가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말씀하신 거면은 확실히 좋은 건 맞는 것 같습니다. 학교랑 뭐 호텔 소란이었고 새를 잡아가셨으면은 좀 많이 힘들 법한데, 오케이. 아마도네스. 근데 아마도네스가 아니라 이번 번 성갑 올리기로 했죠. 권법이 안 와갖고 다쳤고 다 다쳤네요. 뭐 까마귀 잡아도 상관은 없는데 상황이 그렇게 될지가 약간 고민이겠네요. 교회에 다쳤는지 확인을 못했는데 잠깐만요. 일단 상자 얻어서 장식부터 뽑고 그 다음에 교회 쪽 가서 셔츠 파밍하고 왔다 갔다 좀 할게요. 고생했습니다. 1kill 나셨고 비료는 필요 없고 상자만 빨리 뽑아갈게요. <laughs> 고생했습니다. 근데 현우님 죽으셔서, 그러니까 현우님이 더 있기는 한데 그래도 확실히 상황 갔을 때 이도 벗기가 조금 줄긴 했네요. 그건 좀 아쉽긴 하고. 근데 워낙에 또 권법이 많아서 그만큼 죽는 거라 이해는 하는데 좀 많이 아쉬운 부분. 어차피 카운터 갈 거니까. 성갑 올라가고 절적 총성이었네요. 총캐분이 제 기억으로는 아이고 비교책 썼어야 되는데 까비. 일단 패턴십 때문에 아 오케이 잠깐 올라 그랬는데 바로 빼시네요.
생각보다 날카로울 겁니다.
쓰고 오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미지 차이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저도 패턴십 있어도 가끔 이제 평타부터 치고 하는 경우가 있어갖고 셔츠 올라가고요. 조조가 풀피니까 비껴치기 한 번만 쓰고 올게요. 가속 있었을 때 하면 깔끔하게 했었을 텐데 고생했습니다. 이렇게 더 나셨고 머리용으로 올라가고 시카는 무기용.
생각.
아 까비. 일단 발시 못하게 맞고 페이노트 올리셨네요.
약.
네. 미스릴 셔츠까지. 오케이.
이적.
프리 한번.
이적.
탕약 어차피 조금 소모할 겸 해서 10풀까지만 찍고 빠질게요.
약.
이게 띠풀이셔서 오히려 수작을 오래 해드리는 게 손해라서 토템 더 있으시는 분 보고 빠질게요.
약. 이적. 약.
아 있으면 빠지고. 리오 하시는 분들은 페일로트가 국룰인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저기 뭐 따로 약간 애용하시는 이유가 혹시 좀 있을까요?
이적.
명중률 같은 거 달려있나? 올라가고 저렇게 잘 몰라서
이.
뭔가 느낌상으로 많이 쓰시는 거면 또 그럴 수도 있고요.
약.
이분도 띠플 스타트셔서 약간 좀 부담스럽긴 한데 라이터랑 등산도 소란이고요. 명중률 때문이라고. 아 그런가요? 명중률 올리면 좋은 거는 알고 있긴 한데 페인로트에 따로 명중률이 붙어있는지는 또 처음 알았네요.
얕보면 곤란합니다.
저렇게 고생했습니다. 이렇게 또 나셨고 뭐 취향이거나 가는 거의 차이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명중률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렇게 막 엄청 신경 쓰면서까지는 않아서 확실히 올리면 좋은 거 맞는데 올리다가 자꾸 말리는 경우가 있어갖고 그래서 그냥 어차피 강화 그냥 패시브로 달려있다 생각을 하고 하는 경우가 좀 있다 보니까 그것도 뭐 마냥 나쁘지는 않더라고요. 없어도 이렇게 못 버틸 정도는 아니라서.
이정.
그걸로 이제 숙작을 또 그만큼 많이 하는 편이라서. 간장도 빼긴 해야 되는데 일단은 뚜볼로 간장 웡 합치는 것보다는 스택템부터 만들게요.
약,
스택 없으니까. 네.
이정,
<laughs> 뭔가 좀 귀찮아서 그런 것도 있고, 예. 그런 게 있나봐요. 뭐 장가도 별 의미 없죠. 풀피로 딜 더 세게 찍어 누르는 거 아니면, 네, 돈키호테는 이렇게 돌리니까.
얕보면 곤란합니다. 상,
그렇군요. 아, 커피콩 뺄걸 올라가고 묘지소란이고 간장 뽑아갈게요. 가능하면 이거 하나 더 마시고 버리고 간장 뽑고 그 장아찌 올라갈 건데 아마 이 시간이면 잡고도 남으실 시간이라 좀 시간적 효율이 네, 좋지 못할 수도 있는데 일단 풀피들 먼저 good.
약,
운이 좋았네요. 모템이었죠. 피아노선. 이게 삼시를 얻고 그 다음에 완장 얻으면 완성이거든요. 무기 쪽 거의 완성인데 창대까지 얻으면 올리고 일단 숙련도도 나쁘지 않고 그나마 어떻게 보면 띠풀이라서 이렇게 좀 건성건성 숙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큰 거기도 해요. 머리 올라가고 삼시를 먼저 뽑고 그리고 곡괭이까지 얻어가면 깔끔하겠네요. 그죠? 창대 얻으면 어차피 완성이니까. 테템은 조금 있으니까 대나무였고 감자가 여기서 나오네요. 그러면 장아찌 만들고, 장아찌가 아니라 이거 조림 만들고 올라오고 총 나타포님 오케이.
약, 약,
C등급의 프레이밍 박아도 뭐 딜 차이가 심해서 상관없으니까.
이정,
감자 조림 그렇습니다. 올라가고 하도 장아찌에 목숨을 매달고 와갖고 <laughs> 자꾸 장아찌라 그러네요. 머리 준비하고 일단 무기부터 올라갈게요. 창대니까 그 완장 얻고 그 다음에 운석 얻으면, 아 원석 얻으면 깔끔하겠네요. 운석은 랜덤템이고. 감자 장아찌 그 있으면 좀 신기하긴 하겠네요. 구운 감자가 최고인데. 그쵸, 구운 감자도 좋죠. 지금은 상황이 또 어떻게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갖고 죄송합니다. 원석이랑 띠풀의 숙련도 1등은 아닌가봐요. 아 근데 아까 띠풀이신 분들이랑 좀 많이 싸워서 그분들도 저랑 그냥 거의 비슷한 정도로 컸다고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안하고 싸운 거니까. 고구마 2개. 터널 쪽 고구마는 좀 많이 털리는 걸 생각을 해보면 나름 좀 많이 남아있긴 하네요. 이번 판은 원석이랑 제 기억으로는 찌르기가 좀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해서 그냥 보지도 않고 찌르기로 올라갈게요. 네, 한 분 계시고 한 분은 죽으셨을 거예요. 그죠? 일단은 라이터랑 완장 얻어갈게요. 비껴치기 한번 쓸게요. 혹시 몹이나 뭐 사람 있으면 한번 때리는 걸로. 요즘 오케이.
이 정도로.
몹이 좀 늦게 터서 다행이네요. 스토리랑 라이터 얻으면 고구마 구워갈 수 있겠고, 가속 남았을 때 묘지 한번 들릴까 생각도 하긴 했는데 일단은 시간이 좀 안 될 것 같아서 스탯템 때문에 잠깐만요. 잠깐 빼고 올게요. 12렙 제가 찍었고요. 이거 기다렸다가 마시고 그 다음 위클라인 좀 찾았다 하고 팔도 올라가고. 근데 사실 위클 때문에 지금 팔이고 뭐고 뛰어다녀야 하는 게 맞는데, 네, 슈퍼파님 어서오세요. 루라 좋은 오후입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위클 딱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그죠? 근데 그거는 정말 운이 좋아야 되고. 팔이랑 라이터까지 good.
완성하고 연못 묘지 소란이고 A등급 찍으셨어요? A등급 뭐 금방 찍으니까 상관없고요. 묘지 좀 오래 들리니까 한번만 갔다 올게요. 사람이 좀 많아서 그런 것 같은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우물이랑 먼저 쳤고요.
이
이득 마이닝까지 위클까지 확인하고 갈게요.
생각보다 날카로울 겁니다. 얕보면 곤란합니다.
그러니까 네, 아웃고요. 우물에 총소 한번 났을까 하고 19뎁 소음기 끼신 거죠?
약,
그러면 소음기 끼셨다는 거는 느낌상 큰 몹인데 고생했습니다.
약,
이렇게 나셨고요.
이정,
아, 오케이. 올라가고. 근데 소음기 꼈을 때 피가 저 정도밖에 안 난 걸 생각을 해보면 나타포님이 적으더라도 이 정도 딜은 아닐 텐데 제가 봤을 때는 뭐 가다가 몇 번 떴다던가 몹이 아니면 지금 떴다던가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피가 저 정도밖에 안 다 있을 리가 없고. 네. 큰 몹은 제가 다 잡아가네요. 오케이, good. 이러면 같은 A등급이더라도 나름 좀 차이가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비슷하거나 혹은 이제 똑같거나 네, 조금 차이가 있거나 그 정도 아마도. 올라오고 장봉은 필요 없고 어디 보자. 삐플의 수아님 A등급이시군요. 오케이. 아는 형이랑 내기 하나 내기로 했어요.
이,
벌써 10연승 하기. 아, 10연승이요.
생,
와, 10연승이면 <laughs> 너무 너무 힘든 거 아닙니까? 뭐 개인차가 있는 거긴 한데 저한테는 10연승 너무 너무 힘든데. 올라오고 화이팅입니다. 일단은 킬 나셨고요.
이, 베어내겠습니다.
비껴치기 선타부터 차이 많이 나요.
약,
현우님은 특히 성갑이라서 더더욱이 네, 밤내기 했어요.
생각,
일단 화이팅입니다.
생각,
그래서 10연승 꼭 하실 수 있게 기원할게요. 네, 잘하셔서 10연승 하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저보고 하라 그러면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약, 이정,
다시 한번 동의보감 달펜 있는데 동의보감 뺄게요. 그냥 올라오고. 아, 그 정도면 10만원 빵 아닌가요? 그러게요. 판당 1승에 1만원 해도 좀 비슷한 값어치인 것 같긴 해요. 10연승이면은 근데 확실히 개인적으로는 진짜 힘들어서 에이플이시고요. 수아님이시겠죠 그러면.
약,
A등급 리오님 까비.
이 정도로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목소리가 마그마 마그마 위크 잡혔고요. 어디서 잡혔대? 이거 수아님이시겠죠? 연못인가? 아까 연못수란 좀 몇 번 뜨던데.
약,
좌검구고요. 에이프 제아치였고요. 현우님. 그나마 현우님이랑 하는 게 숫자 손해도 안 보고 제일 깔끔하긴 해요. 요즘 방청목 반파가 왜 이렇게 잘 나는지 모르겠네. 올라오고 올라오고 이상하게 일부러 늦게 올리는데도 반파가 되게 잘 나네요. 아니 뭐 확률이라서 할 말은 없는데 뭐 운석이나 미스릴 같은 거 하나 나오면 깔끔하겠네요.
생,
개인적으로 나와야 돼요. 크리 한번 빠지면 딜 더 세죠.
약,
간파인데도 불구하고 딜이 좀 더 센 것 같아요. 나이스. 근데 수아가 이제 후반 스탯이 공 스탯이 되게 낮은 편이라서 그것도 한몫하겠네요. 생각을 해보니까.
이,
터널 소란이고 레벨업 한번 멍멍이 잡아하고요.
생각보다 날카로울 겁니다.
라이터 뽑아야겠요. 수영 뭐 필요 없죠. 1대전 1반파 <laughs> 국룰이죠.
약, 베어내겠습니다.
풀피들 까비
이 정도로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
스토리고 마그마 마그마 구구마 6개. 그렇습니다. 두세 만들었어요.
저 타가손으로 뵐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쵸?
야.
저 정도면은, 저 정도 날카로움이면은 가능하죠. 마치 PO1, 피오라 1 반파라고요? 그쵸?
생각보다 날카로울 겁니다.
그것도 국룰이긴 한데, 네, 맞습니다. 일단 운석이나 미스를 구하기 전에 무기가 깨질 것 같아서 무기 갈 거를 조금 구상을 해놔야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생각을 좀 해볼게요.
이 정도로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
사신이나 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 게 등대에서 한 번에 구해줘서 등대 열렸을 때 한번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1대전 1트랩은 제 기준에서는 국룰은 아니에요. <laughs> 안 했으면 하는 바인데 잘 모르겠습니다. 슈퍼파워님 기준에서는 저게 국룰일 수 있겠죠. 그죠? 올라가고 개인차가 있는 거니까. 오케이. 추방사 소란에 비껴치기 좀 아껴둘게요. 현우님 풀피 채우고 비껴치기.
얕보면 곤란합니다.
까비. 몹 때문에 그러신 거면 참 좋을 텐데 그건 아니네요. 잡아가셨거나 소란이 늦게 떠서. 풀피 대 까비.
이 정도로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
오케이. 안 빼셨으면 비껴치기 맞고 아마 킬 났었을 텐데 좀 아쉽네요. 연무 소란. <coughs> 네, 히트 엄청 든든해요. 어떻게 보면 후반에 챙겨야 될 만한 수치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또 엄청 큰 제템만 있어서 또 위험한 상황 오면은 위험할 수도 있어요. 개수가 많은 건 아니라서. 빨모 올리셨네요. S랭크. 딜은 비슷비슷하고 제가 조금 더 세네요. 크리 한번 고생했습니다. 킬 나셨고.
생각보다 날카로울 겁니다.
<clears throat> 고금구고요. 현우님이랑 싸우는 게 그나마 이득이죠.
이 정도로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
까비. 등딱지부터 구해서 네, 보약 만들고 스태템이랑 사신의 날 옷 뽑으러 갈게요. QQQQQQQQQ 안 계시고 십자가를 들었다. 교회 가서 떡기를. <laughs> 국룰인가요? 올라가고 QQQQQQ. 그니까요. 이질법 하면 나오는. 난 떠나고 싶어 시간 어디든 좋아. 낫이랑 창대랑 놀 자격 있으니까 자유롭게 살아있어. 따름입니다님 어서오세요. 루라 좋은 오후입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글씨랑 놀면 뭐해.
야, 배워내겠습니다.
풀피딜. 교회로 나가볼래. 놀면 뭐해. 약초는 필요 없고 마늘은 가능하면 빵이나 장아찌로 만드는 쪽에 조금 사용을 할게요. 있는 곳에 시카리 아니다. 삼실부터 걱정을 합시다. 삼실 아까나 빼서. 오케이 good. 시칼보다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삼실가 더 걱정이라서 트레 하나 올리신 분도 없었고 한 번 딜 들어왔고요.
생각보다 날카로울 겁니다.
어차피 군고구마 하나 먹어서 칸을 좀 비워놔야 되니까 어떻게 보면 뭐 나쁘지는 않은 상황 같아요. 어차피 비워야 돼서. 근데 성수가 나왔네요. <laughs> 뭐지? 올라가고 일단 세템 많은 건 좋기는 한데 한두 칸 정도 비워놨다가 오일 같은 거 좀 만들려고 그랬는데 데이 카운터 올리셨고 결론적으로 그냥 꾸역꾸역 채워 넣어주네요. 역시 슈레딩거는 환상의 템인 것 같습니다. 올라가고 멍멍이가 신앙심이 좋네요. 그러니까요. 원래 약간 좀 <laughs> 멍멍 짖고 자기 몸에 성수를 부어서 약간 회개하는 그런 느낌인가봐요. 병원이고 Q 한번 없으시고 창대 얻으면 무기 완성이죠. 등대 있는 창대를 좀 쓴 편이라 이번 판에 잘 될지 모르겠어요. 아, trident도 하나 있긴 있군요. 뜸을 없어서 올리고 싶어도 못 올라가고. 오케이, 그래도 있긴 있네요. 다행입니다. 무기 완성. 우엉이 날라갔나요? 날라갔네요. 성스러운 댕댕이. <laughs> 성스러운 댕댕이. 그러네요. 올라 방청과 반파된 거 거들떠 볼 필요도 없죠. 고민 한번만 확인할게요.
여섯 번째 금지구역이야.
육금구. 공간 많이 줄어서 네, 이제 왔다 갔다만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베어내겠습니다.
풀피딜 한번. 크리가 잘 안 터지네요.
생각보다 날카로울 겁니다.
크리 터지면 더 좋긴 할 텐데 뭐 많은 걸 바랄 수도 있는 거긴 한데 풀피였을 때 비껴치기 썼을 때 크리가 터질 확률이 좀 높으니까 네.
약,
터지면 확실히 이득 엄청 크게 보긴 하니까요. 딜은 확실히 찍어 누르죠.
약,
안 빼시나요? 오케이. 한 대 더 맞으실 만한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했던 말인데 좀 수완 입장에서 좀 많이 아픈 상황이기 때문에 좀 많이 한두 대 더 맞는 것도 되게 치명적이죠.
이,
딜 차이가 많이 나서.
약 보면 곤란합니다.
뭐 현우님은 당빠 뭐 이미 육안으로 너무 확인이 잘 되고, 수아님은 그래도 그 돈키호테가 있어서 순간순간적으로 폭딜 내는 건 비빌 수는 있는데 지속딜 면에서는 조금 빠지셔야 되고 그런 경우가 좀 있겠죠. 너무나 매정하게 버려진 방청각. 그렇긴 하죠. 네, 반판한 건 바로바로 버려야 이제 딜적인 면에서 이득을 보니까 어쩔 수 없을 것 같긴 합니다. 매정하게 하긴 해야 돼요. 네. 상황이 그렇다 보니까 물 얻어서 정화수 같은 거 좀 뽑아가면은 아무래도 다른 분들 쫓아가서 추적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약 보면 곤란합니다.
<coughs> 템도 큰 게 좀 많아서. 근데 오히려 지금 상황은 다른 분들 딜이 다 이렇게 센 편은 아니라서 큰 채템을 먹는 것도 좋기는 한데 뭐 중간이나 작은 채템도 있어도 상관없을 법한 상황이긴 한 것 같네요. 반파비별 주신다고. 이거 마저 반판하면은 진짜 억울해. 저는 진짜 여러 번 원망할 거예요. 올라오고 정복이랑 몹 한번 돌아볼게요. 큰 몸 있는지. 오일이랑 오일은 조금 챙겨둘 필요 있고 시체를 제대로 못 봤는데 하데스 챙겨둘까요? 혹시 모르는데? 혹시 모르니까. 오케이. 혹시 몰라요. 혹시 사람 일이란 게 혹시 모릅니다. 저는 이제 반파에 관련해선 저를 믿지 않기로 했기 때문에 챙기시는 거 다 챙겨 놓을게요. 뭐 채템을 더 꾸역꾸역 넣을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그냥 막아주고 둘 다 부서지면은 안 돼요.
베어내겠습니다.
등대랑 7금구고 이제는 왔다 갔다 하기 되게 쉬운 상황 됐죠. 금구가 많이 줄었으니까. 이중들 맞더라도 큰 채템이기 때문에 금방 회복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정도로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
소란과 소란 이중들 한번 노려봐야죠.
야.
이거 네가 뭐 내게.
이 정도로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
네, 하데스 주웠습니다. 마인입체에서 주웠어요. 소방서에 있던. 자신의 패시브를 잘 아시는 모습 멋있네요. 멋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좀 슬픈 일입니다.
야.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개인적으로 슬픈 일인데. 네, 던델라 쉬워졌죠. 확실히 또 구속을 원래부터 잘하시셔갖고.
생각. 야.
네, 맞아요. 확실히 그게 체감이 크죠. 까비. 안 빼시면 킬이고요.
이 정도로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
고생하셨지 않나, 않네요. 까비. 알아들어.
야.
올라가고. 고생했습니다. 이제는 슈레딩거 뭐 못 잡으면은 운 좋아서 더 뜨는 거 제외하고는 네, 잡아가는 걸로. 수아님 슬렁가 가신 것 같죠? 거의 이제 시스템 없으실 텐데. 현우님도 없으셨던 거 체크를 했기 때문에 등대 가셨나봐요. 냄비도 있네요. 어디 가셨지? 왔다 갔다를 계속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저를 찾고 계신 건지 피해 다니시는 게 맞겠죠? 레이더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정확한 타이밍에 딱딱 피하시지? 운이 안 좋나 내가? 어우. 가득 담아. 네, 감자조림 써야죠. 어디 가시? 레이더신가 진짜? 왜 이렇게 잘 도망가시지? 잠깐만요.
야.
아, 계시네요. 오케이. 고생했습니다. 깔끔하게 무빙 쳐갖고 마무리까지 지었네요. 고생했습니다. 첫판 6기에서 깔끔하게 1등 했네요. 고생했습니다. Good good.
누군가를 해치고 싶은 건 아니었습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제대로 상대해드리지 않으면 그것 또한 결례일 테니까요.
딜량도 좋았고, 그러니까 스무스하게 끝났네요. 고생했습니다.